금방 언급한 불면과 불안 증상만 어느 정도 다스릴 수 있게 되어도 당장의 위기감에서 많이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자살 충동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경우도 많고요. 이런 극적인 호전이 비교적 치료 초기에 달성 가능하다는 점이 주목할 만하죠. 안녕하세요. 마음쉼TV 고원장입니다. 오늘도 평안하게 지내고 계신가요? 우울증을 겪는 많은 분들이 나름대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시죠. 일부러 외출도 해보고 사람도 만나보고 운동도 해보고 좋아하는 활동에 더 몰두하려고도 해보고요. 그렇게 해서 나아지면 다행인데 불행히도 우울증이라는 병의 특성상 의욕이 떨어지기도 하고 불안, 불면 등의 동반 증상으로 인해서 쉬운 활동을 하기에도 많이 버거워지기 때문에 대부분은 별 효과를 보지 못하고 의원에 내원하십니다. 질병 상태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음을 이해하고 본인을 탓하는 마음을 좀 내려놓으시면 좋겠어요. 의원에 오셔서 상담받으면서 마음이 편안해졌다고 하는 분도 많으시지만 동시에 약을 먹고 좋아졌다고 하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약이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어째서 주저하지 말고 치료를 받으셔야 하는지를 말씀드릴게요. 보통 항우울제를 사용하면 2주에서 한 달 이상이 지나면서 뇌 호르몬 수치가 안정을 찾으면서 약효를 볼 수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것은 우울증의 전반적인 증상의 호전을 뜻하는 것이고요. 각각의 증상들에 대해 도움받을 수 있는 시기는 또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약물치료가 시작된 이후로 증상별로 어느 시기가 되면 대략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 순서대로 이야기해 볼게요. 우선 우울증의 흔한 동반 증상 중에 하나인 불면입니다. 대표적으로 치료 당일부터라도 빠르게 증상 호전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흔히 나는 잠을 못 자니 잠만 좀 재워달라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세히 이야기를 들어보면 10중 8구는 우울증의 동반 증상인 불면을 호소하시는 경우입니다. 이럴 때는 당장 수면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항불안제나 항우울제 또는 수면제를 사용해서 수면을 많이 편하게 해드릴 수가 있는데요. 잠에 드는 것이 빨라지고 잠에서 깨는 경우가 사라지고 일찍 깨서 다시 잠에 들기 어려운 경우를 예방합니다. 꿈자리가 사나운 경우도 줄거나 없어지고요. 그런데 불면 증상의 근원이 된 우울증에 대한 치료를 병행하지 않으면 우울증이 지속되는 한은 수면을 위한 약물에 대한 의존도만 올라가고 약을 안 먹고도 잘 자는 것을 기대하는 것은 어려워집니다. 다음은 또 하나의 흔한 증상 중 하나인 불안인데요. 불안감, 두근거림, 호흡곤란, 식은땀, 손떨림 등의 증상이죠. 약을 먹은 당일부터 비교적 빠른 증상 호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불안을 느끼는 시간대에 복용하는 항불안제의 효과로 불안이 금방 가라앉고 이완되는 느낌, 편안해지는 느낌 등을 경험할 수 있죠. 이 또한 항불안제 단독 사용으로는 의존도가 높아질 수 있으니 항우울제 사용을 병행해서 근본적인 치료를 권장하고요. 항불안제는 항우울제의 약효가 나타나는 2주에서 한 달 사이 동안의 증상 경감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금방 언급한 불면과 불안 증상만 어느 정도 다스릴 수 있게 되어도 당장의 위기감에서 많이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자살 충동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경우도 많고요. 이런 극적인 호전이 비교적 치료 초기에 달성 가능하다는 점이 주목할 만하죠. 또 다른 증상으로 사소한 일에도 짜증이 나고 쉽게 화를 내거나 급격하게 기분이 다운되는 등의 심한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죠. 이런 증상들도 항우울제 사용을 통해서 비교적 조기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빠르면 며칠 내에라도 기분이 차분해지고 무던해지는 느낌이 들고 폭발적인 감정적인 반응에서 한 걸음 물러서서 상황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감정보다 이성적인 입장에서 판단을 할 수 있게 된다고 할까요? 또 약에 따라 좀 다르지만 의욕 그리고 식욕이 나아지는 경험을 1, 2주 이내로 하게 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나머지 전반적인 기분 수준이나 미처 해결이 안 된 의욕, 식욕 또는 부정적인 사고과정 등의 잔여 증상들은 2주에서 한 달이 지나면서 점차 호전이 되는 경과를 보이게 됩니다. 물론 평균적인 수준에서 증상 변화 추이를 설명드린 것이니 개인차가 있을 수 있고요. 조금 더 빠를 수도 더 느릴 수도 있습니다. 통상적인 반응과 다르다면 중간에 투약 변경 등의 조치로 추가적인 개선을 해볼 수 있죠. 다시 한번 우울증 약물 치료 중에 시기별로 도움받을 수 있는 증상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투약 당일이라도 도움받을 수 있는 증상들은 불면, 불안, 며칠 이내로 도움받을 수 있는 증상들은 심한 감정 기복, 짜증, 1, 2주 이내로 도움받을 수 있는 증상들은 약에 따라 다르지만 의욕, 식욕, 2주에서 한 달 이상이 지나면서 차차 도움받을 수 있는 증상들은 전반적인 기분 수준과 해결 안 된 잔여 증상들. 대략 이렇게 정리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모두에게 일반화시킬 수는 없으니 담당 의사와 상의해가면서 증상 호전 추이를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도 제 영상을 쉽고 편하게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마음이 쉬어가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